같은 시기, 같은 환경에서도 어떤 분들은 편안해지고 말이 부드러워지고 관계가 단정해지면서 나이 들어서야 비로소 살만하다는 말을 합니다. 오늘은 그 차이를 만드는 핵심을 먼저 던지고 시작하겠습니다. 나이 들어 더 잘 사는 사람은 문제를 없애서 편해진 게 아니라 흔들리는 순간에 마음을 정리하는 기준이 생겨서 편해집니다. 이 기준이 없는 사람은 작은 일에도 마음이 크게 흔들리고 있는 사람은 큰 일 앞에서도 마음이 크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지금 내 삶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기준을 하나씩 쥐어드릴 겁니다. 며칠 전 이런 사연이 들어왔습니다. 칠순을 바라보는 남성분이셨는데 퇴직 후에 부부싸움이 잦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젊을 때는 서로 바빠서 넘어가던 일들이 이제는 눈에 계속 걸린다는 거예요. 아내는 식탁 위에 물건을 자꾸 두고 남편은 리모컨을 찾느라 짜증을 내고 왜 그것도 못하냐, 왜 그렇게 말하냐. 같은 말이 반복되다 보니 어느 순간 집안이 숨막히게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본인도 본인이 낯설다며 이렇게 쓰셨습니다. 나도 내가 왜 이렇게 예민해졌는지 모르겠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나이가 들수록 성격이 까칠해지는 것 같아서 두렵다. 저는 이 문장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 성격이 변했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성격이 변했다기보다 삶의 구조가 바뀌었고 그 변화에 마음의 정리 방식이 따라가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좋은 사람이 되는 법이 아니라 내 마음이 흔들리는 순간을 정리하는 법입니다. 그 정리법이 쌓이면 품격이 되고 품격이 쌓이면 관계가 살고 관계가 살면 노년이 편해집니다. 나이 들어 더 잘 사는 분들이 공통으로 갖고 있는 첫 번째 특징은 상처를 덜 받는 사람이 아니라 상처가 커지기 전에 멈출 줄 아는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 마음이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 이후에는 바깥에서 쓰던 에너지보다 집 안에서 쓰는 에너지가 더 커집니다. 그러다 보니 아주 작은 말투가 크게 들리고 아주 작은 행동이 무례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전화를 빨리 끊었다. 배우자가 내 이야기에 대답이 짧았다. 친구가 만남 약속을 미뤘다. 이럴 때 마음속에서 자동으로 떠오르는 결론이 있습니다. 나를 소홀히 하는구나. 나를 무시하나. 나는 이제 중요하지 않구나. 이 결론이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이 확정되지 않았는데도 결론이 먼저 굳어지면 그 다음 감정은 폭발로 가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어 더 잘 사는 분들은 이 순간에 아주 짧게 멈춥니다. 지금 내가 속상한 건 사실이다. 그런데 그 속상이 곧 무시당했다는 뜻은 아닐 수 있다. 이 한 번의 멈춤이 마음을 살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상대를 무조건 좋게 보라는 뜻이 아닙니다. 나를 지키기 위해 해석을 확정하지 않는 겁니다. 사람은 피곤하면 예민해지고 불안하면 과장해서 받아들이고 외로우면 작은 신호에도 크게 흔들립니다. 그러니 이 순간에는 상대를 판단하기 전에 내 상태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내가 오늘 유난히 예민한 이유가 있나? 내가 요즘 잠을 잘 못 자고 있나? 내가 요즘 집 안에만 있었나? 이렇게 자기 점검을 하면 해석이 커지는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두 번째 습관이 있습니다. 감정을 쌓아두지 않고 작게 말하고 빨리 정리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데 품격 있는 어른이란 참는 어른이 아닙니다. 무조건 참으면 언젠가 터집니다. 터질 때는 사소한 일로 터지지만 사실은 예전에 참았던 것들이 함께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면 말이 과해지고 표정이 무너지고 관계가 상처를 크게 입습니다. 반대로 잘 사는 어른들은 감정이 생겼을 때 말로 정리합니다. 다만 공격이 아니라 표현으로 정리합니다. 왜 그렇게 해가 아니라 그렇게 들리니까 내가 서운했다. 당신이 틀렸어가 아니라 나는 이렇게 느꼈다. 이 차이는 아주 큽니다. 공격은 상대를 방어하게 만들고 표현은 상대를 대화로 불러옵니다. 결국 내가 원하는 건 싸움이 아니라 내 마음을 알아주는 것이잖아요. 그러니 표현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배우자가 바쁘다는 이유로 내 말을 건성으로 듣는 것 같을 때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늘 내 말을 무시해. 이 말은 사실 확인이 아니라 낙인입니다. 낙인을 찍으면 상대는 본능적으로 반발합니다. 반대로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지금 내 이야기를 하는데 당신이 딴 생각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허전하다. 잠깐만 나를 봐줬으면 좋겠다. 이 말은 상대를 망신 주지 않으면서도 내 욕구를 분명히 전합니다. 품격은 이런 문장에서 태어납니다. 말이 부드러워서가 아니라 말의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목적은 관계를 살리는 것이고 그 목적이 흔들리지 않으면 말투가 단정해집니다. 사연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까 남성분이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라고 하셨죠. 저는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 예민해진 건 당신이 나빠져서가 아니라 당신이 낯선 환경에 놓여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퇴직 후에는 역할이 사라집니다. 아침에 나갈 곳이 없어지고 누가 나를 필요로 하는 장이 줄어들고 내가 쌓아온 능력을 확인할 기회가 줄어듭니다. 그 허전함을 인정하면 마음은 오히려 빨리 가라앉습니다. 그런데 허전함을 인정하기 싫으면 사람은 그 허전함의 이유를 바깥에서 찾습니다.
그때 가장 가까운 사람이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첫째 특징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내 감정이 커지기 전에 멈추고 해석을 확정하지 않으며 공격이 아닌 표현으로 빨리 정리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나이 들어 더 잘 삽니다. 이제 두 번째 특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비교를 끊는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교하지 말자는 말을 들어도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비교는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평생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성적도 비교하고 직장도 비교하고 자녀 성취도 비교하고 재산도 비교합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비교의 결과가 마음을 더 거칠게 만든다는 겁니다. 젊을 때는 비교가 에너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나도 더 해보자라는 동력이 되지요. 그런데 노년의 비교는 나는 부족하다, 나는 뒤처졌다, 나는 실패했다로 쉽게 이어집니다. 그 순간 마음은 스스로를 깎아내리거나 반대로 남을 깎아내리는 방향으로 튑니다. 둘 다 관계를 망칩니다. 내가 나를 미워하면 내 말이 거칠어지고 남을 깎아내리면 주변이 떠납니다. 결국 비교는 외로움을 키웁니다. 나이 들어 더 잘 사는 분들은 비교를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 비교를 짧게 하고 돌려놓는 사람입니다. 비교가 시작되는 순간을 알아차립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해외여행 사진을 올렸을 때 마음이 순간 움찔할 수 있지요. 나는 왜 이렇지? 나는 뭐했지? 이 움찔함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서 기준을 돌립니다. 나는 나의 속도로 살고 있다. 나는 지금 내 삶에서 중요한 것을 지키고 있다. 이렇게 기준을 바깥에서 안으로 옮깁니다. 삶의 행복은 결국 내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기준이 남에게 있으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남의 반응이 변하면 내 마음도 같이 변합니다. 반대로 기준이 내 안에 있으면 남이 변해도 내가 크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기서 아주 현실적인 예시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어떤 분들은 은퇴 후에 오히려 칭찬에 더 목마릅니다. 젊을 때는 바깥에서 인정받을 기회가 많았는데 은퇴 후에는 그 기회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집에서라도 인정받고 싶어집니다. 그런데 그 인정 욕구가 말투로 나오면 자주 이런 형태가 됩니다. 내가 젊을 때는 말이야. 너희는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 이 말이 나쁜 말은 아닙니다. 다만 반복되면 상대는 피곤해합니다. 자녀는 죄책감을 느끼고 피하려고 하고 배우자는 대화 자체를 줄이려 합니다. 그러면 나는 더 외로워지고 더 인정받고 싶어지고 말은 더 길어지고 관계는 더 멀어집니다.
악순환이지요. 이 악순환을 끊는 키는 아주 단순합니다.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방식만 바꾸는 겁니다. 과거를 들이밀며 얻으려 하지 말고 지금의 나를 단정하게 세우며 얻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 요즘 이런 걸 배우고 있다. 나 요즘 건강을 위해 이렇게 해보고 있다. 나 요즘 이런 책을 읽었는데 생각이 바뀌었다. 이런 말은 상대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도 나의 현재를 보여줍니다. 현재가 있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존중받습니다. 과거를 들이밀지 않아도 됩니다. 둘째 특징은 결국 이것입니다. 비교와 인정 욕구를 부정하지 않되 기준을 내 안으로 돌려놓고 현재의 나를 만들어가는 사람. 이 사람이 나이 들어 더 잘 삽니다. 이제 세 번째 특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노년기의 고독과 관계를 다루는 태도입니다. 은퇴 후 가장 큰 변화는 돈이 아니라 단절입니다. 매일 만나던 사람들이 사라지고 매일 움직이던 일정이 사라지고 하루를 채우던 소음이 줄어듭니다. 그때 집은 조용해지고 마음은 더 크게 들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 조용함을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텔레비전을 하루 종일 켜놓거나 의미 없는 뉴스만 반복해서 보거나 스마트폰을 붙들고 시간을 흘려보냅니다. 그러다 보면 하루가 더 허무해지고 마음은 더 쉽게 무너집니다. 반대로 나이 들어 더 잘 사는 분들은 이 단절을 인생이 끝났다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부터는 내가 내 삶의 리듬을 새로 만들 시간이라고 해석합니다. 이 해석 하나가 노년의 색깔을 바꿉니다. 그럼 그 리듬을 어떻게 만드느냐? 잘 사는 어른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 돌보는 시간으로 바꿉니다. 여기서 말하는 돌봄은 거창한 자기개발이 아닙니다. 작은 규칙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고 햇빛을 본다. 같은 시간에 산책을 나간다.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한다. 일주일에 한 번은 집 밖에서 사람을 만난다. 이런 규칙은 단순한 생활 습관이 아니라 마음의 기둥입니다. 마음은 기둥이 없으면 쉽게 쓰러집니다. 규칙이 생기면 마음도 버팁니다. 특히 산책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걸으면 생각이 정리되고 집안에서 끓던 감정이 밖으로 흩어집니다. 그래서 감정이 잦아듭니다. 집 안에서만 있으면 감정이 계속 부풀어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간을 바꾸면 마음도 바뀝니다. 그리고 셋째 특징의 핵심은 사람의 숫자를 늘리는 게 아니라 사람을 남기는 능력입니다. 노년에는 친구가 줄어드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문제는 줄어드는 것 자체가 아니라 남아있는 관계까지도 상처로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관계를 남기는 능력의 핵심은 말입니다. 말이 거칠어지면 사람은 떠납니다. 말이 단정해지면 사람은 남습니다.
여기서 단정하다는 건 말이 예쁘다는 뜻이 아니라 상대의 체면을 지켜주고 내 감정을 적절히 다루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내 기대와 다르게 행동했을 때 곧장 왜 그랬냐로 몰아붙이면 상대는 숨이 막힙니다. 반대로 내가 기대가 있었나 보다. 그래서 조금 서운했다라고 말하면 상대는 고칠 기회를 가집니다. 관계는 고칠 기회를 주는 사람이 남깁니다. 한 번의 실수로 사람을 재판하고 판결하면 결국 내 주변엔 아무도 남지 않습니다. 품격은 판결을 늦추는 데서 나옵니다. 아까 사연의 남성분께서 두렵다고 하셨지요. 나이가 들수록 까칠해지는 내가 두렵다. 이 두려움을 해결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큰 깨달음이 아니라 작은 실천입니다. 하루에 10분이라도 밖에 나가기. 배우자에게 한 번이라도 요즘 내가 예민해진 것 같다라고 상태 말하기. 자녀에게 서운함을 폭발로 말하지 않고 요즘 목소리 듣고 싶다라고 말하기. 이런 작은 말과 작은 움직임이 마음의 고립을 깨줍니다. 고립이 깨지면 예민함이 줄어듭니다. 예민함이 줄어들면 말투가 부드러워집니다. 말투가 부드러워지면 관계가 돌아옵니다. 관계가 돌아오면 삶이 편해집니다. 결국 노년의 행복은 거대한 사건이 아니라 작은 연결에서 시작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짧은 사연을 덧붙이고 싶습니다. 60 중반의 여성분이셨는데 친구들이 하나둘 멀어지면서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라는 생각이 자꾸 든다고 하셨어요. 특히 혼자 밥을 먹는 날이 많아졌을 때 마음이 툭 꺼진다고요. 저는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친구가 줄어드는 건 실패가 아니라 변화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사람의 수보다 마음의 편안함을 더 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가 정리되는 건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중요한 건 그 흐름 속에서 나를 탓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이 힘들다면 그 시간을 조금만 바꿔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혼자 밥을 먹는 날에도 식탁을 대충 치우지 않고 한 번 더 단정하게 차려보는 것, 따뜻한 차를 한 잔 준비해 놓고 천천히 씹어 먹는 것, 음악을 아주 작게 틀어놓고 오늘 하루를 정리하는 것, 이런 사소한 단정함이 마음을 살립니다. 혼자여도 삶이 단정하면 외로움이 덜 아픕니다. 품격은 혼자일 때 더 잘 드러납니다. 누가 보는 자리에서의 품격이 아니라 아무도 안 보는 자리에서의 품격이 내 삶을 지킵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마음에 남기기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나이 들어 더 잘 사는 사람들의 첫째 특징은 상처를 받지 않는 게 아니라 상처가 커지기 전에 멈추고 해석을 확정하지 않으며 공격이 아닌 표현으로 감정을 빨리 정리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특징은 비교와 인정 욕구를 부정하지 않되 기준을 내 안으로 돌려놓고 현재의 나를 세워나간다는 것입니다. 셋째 특징은 단절이 오는 시기에 혼자 있는 시간을 돌보는 시간으로 바꾸고 사람의 수가 아니라 관계의 질을 남기며 말로 관계를 살리는 방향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누구에게나 가능합니다. 성격이 특별히 좋아야 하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아야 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다만 반복이 필요합니다. 좋은 말 한 번으로 인생이 바뀌지는 않지만 좋은 기준을 반복하면 삶의 색깔이 바뀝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끝나고 바로 해볼 수 있는 아주 짧은 질문을 하나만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내가 불편한 건 사실인가? 아니면 내 마음이 지쳐서 해석이 커진 건가? 이 질문을 그냥 머릿속으로만 하지 마시고 잠깐 멈춰서 천천히 되짚어 보세요. 무슨 말 때문에 마음이 상했는지, 그 말이 정말로 나를 공격한 말이었는지, 아니면 요즘 내가 너무 지쳐서 모든 말이 날카롭게 들리는 시기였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한 번만 더 이렇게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불편한 이유가 상대의 말과 행동 때문인지 아니면 내 몸과 마음의 상태 때문인지, 혹시 잠을 잘 못 잤는지, 계속 참고 있던 일이 있었는지, 혼자 버티느라 마음이 얇아져 있었는지. 마음이 지치면 같은 말도 다르게 들립니다. 똑같은 표정도 더 차갑게 보이고 똑같은 침묵도 더 무시처럼 느껴지지요. 그럴 때 우리는 상대를 보기 전에 먼저 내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 질문 하나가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부터 말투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불편함이 사실이라면 나는 차분하게 기준을 세우고 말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불편함이 지친 마음에 과해진 해석이라면 지금 필요한 건 싸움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내가 먼저 숨을 고르고 말을 한 템포 늦추고 오늘은 결론을 내리지 않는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말투가 바뀌면 대화의 온도가 바뀌고요. 대화의 온도가 바뀌면 관계의 공기가 달라집니다. 결국 그 공기가 쌓여서 노년의 분위기를 만들게 됩니다. 품격 있는 어른은 거창한 사람이 아닙니다. 늘 옳은 사람도 아니고 감정을 없애는 사람도 아닙니다. 오히려 흔들릴 때가 있다는 걸 아는 사람입니다.
대신 그 흔들림이 나를 망치게 두지 않는 사람입니다. 화가 날 때 화를 내더라도 내 말이 내 삶을 어지럽히지 않게 붙잡는 사람. 서운함이 올라올 때 서운함을 인정하되 그 마음을 칼처럼 휘두르지 않는 사람. 결국 품격은 완벽함이 아니라 무너질 것 같은 순간에 나를 다시 세우는 작은 습관에서 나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이 끝나고 딱 한 번만 해보세요. 지금 내가 불편한 건 사실인가? 아니면 내 마음이 지쳐서 해석이 커진 건가? 그리고 그 답에 따라 오늘의 말투를 아주 조금만 바꿔보는 겁니다. 단 한 문장이라도 좋습니다. 내가 요즘 좀 예민했나 봐. 잠깐만, 내가 너무 크게 받아들였을 수도 있겠다. 혹은 이건 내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고 싶어. 이렇게 정리해서 말하는 순간 관계는 덜 흔들립니다. 오늘도 그 한 걸음을 같이 해보셨으면 합니다. 크게 바꾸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루에 한 번 내 마음을 먼저 점검하는 것. 그게 결국 삶의 품격을 쌓아 올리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니까요.